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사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은 사사기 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 주제 하나님 없이 사는 자들. 하나님 없이 사는 자들은 그 인생의 기초가 육신과 물질과 감정에 있습니다. 육신과 물질과 감정에 따라 생각하고 행동합니다. 본문에 나오는 사건들은 하나님 없이 사는 세상살이의 모습과 불과합니다. 우리는 이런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대로 살고자 애써야 합니다. 다시 아내를 찾아온 삼손. 심히 노하여 아내를 버리고 아비 집으로 돌아갔던 삼손은 염소 새끼를 들고 다시 아내를 찾아왔습니다. 육신적으로 사는 자들은 생각 없이 감정대로 행동합니다. 주관이 없습니다. 바람 부는 대로 세상 풍조대로 사는 젊은이들이 많다면 나라 장래는 소망이 없습니다. 딸을 다른 사람에게 준 삼손의 장인. 삼손의 장인은 삼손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딸을 다른 사람의 아내로 주었습니다. 역시 감정대로 행하는 육신적인 인물입니다. 삼손이 찾아오자 또 인간적인 장기를 부려 문제를 해결하고자 합니다. 지식층에 있는 자들이 하나님 없이 살 때 자기 유익을 위해서 기회주의자가 되고 장기나 부리며 사는 자가 되기 쉽습니다. 이랬다 저랬다 하면서 한 입으로 두 말하며 자기 양심과 국민을 속이는 지도자가 됩니다. 블레셋 사람의 곡식밭에 불을 지른 삼손. 삼손은 화가 나자 블레셋의 곡식밭과 갈라원을 불살랐습니다. 감정대로 사는 자들이 지배하는 세상은 수많은 사람이 억울한 피해를 보며 살아야 합니다. 감정적인 지도자를 가진 백성은 불쌍합니다. 삼손의 장인과 아내를 불사른 블레셋. 삼손이 행한 것을 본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의 장인과 아내를 불살랐습니다. 감정대로 사는 자들의 보복의 악순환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을 크게 도륙한 삼손. 삼손은 원수를 갚고자 블레셋 사람들을 크게 도륙했습니다. 넘치는 힘을 건설적인 곳에 사용해야 합니다. 삼손은 복수심에 불타서 원수 갚는 일에만 힘을 낭비하는 어리석은 짓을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기도하기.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주님, 오늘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대로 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